관혼상제에 오지 않는 사람은 잃어버려버려요. 그래서 이 대인관계라는 게 아무리 친하다 뭐다 그래도 자기 집 초상 났는데 안 오는 사람. 우리나라에서 문화를 최고로 만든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이야. 박정희 대통령은 정치와 경제와 문화가 하나로 안 가면 발전하지 않는다, 나라는. 그래서 항상 문화에 대한 모든 것을 박정희 대통령이 기록을 깨버려요. 62년에 뭐 무슨 민족, 무슨 문화원, 뭐 국악원, 뭐 이런 거를 다 대통령이 가서 희호를 써요. 전부 박정희 대통령만큼 문화에 앞서간 대통령 우리나라에 아직까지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본인이 직접 친필로 희호를 써. 민족 새마을운동은 민족중흥 탁 이렇게 쓰고 본인이 직접 어디 그런 문화 행사나 문화에 대해서는 가서 언제나 민족의 문화를 최우선으로 하자. 그러니까 상당히 그 당시 그분이 문화에 대해서 알았다는 건 대단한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국가의 3대 요소가 영토, 주권, 국민이지만 국가 성장의 3대 요소는 그게 아니에요. 뭐죠? 정치, 경제, 문화. 알겠죠? 이걸 박정희 대통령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문화, 정치, 경제. 이렇게 했을 정도로 대통령 중에 유독이 문화를 앞세웠다는 거. 예, 그래서 농촌에 가서 정신 새마을운동도 만들어냈죠. 방송통신대학도 새마을운동도 내 아이디어로 해서 만들었죠. 방송통신대학도 내 아이디어로 해서 만들었죠. 교육문화도 박정희 대통령이 방통대를 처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생전에 없던 문화야, 외국에. 그런 문화를 대통령이 많이 만들었습니다. 내가 알기만 해도 한 100가지가 돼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을 다른 말로는 사람들은 그 사람을 독재자로 부르지만 문화 대통령이야. 알겠죠? 박정희 대통령은 상당히 여성적인 데가 있어가지고 문화에 제일 관심이 많았어. 그러니 건설을 해야 문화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국가 건설을 해가지고 국민들이 먹고 살만하면은 우리 문화를 살리자. 이래가지고 문화의 국가 예산이 지금 문화에 들어간 예산 비중이 지금 요새 계산해 보면 상당히 높았어요. 알겠죠? 예, 그래서 나는 지금 보세요. 관혼상제, 국민의 관혼상제 챙겨주는 최초의 대통령.
여기가 뭐가 잘못됐네 했더니 여기가 최초가 빠졌어요. 최초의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은 문화를 지키는 최초의 대통령이었어요. 근데 나는 관혼상제 챙겨주는 최초의 대통령. <laughs> 네. 그래서 박 대통령은 한편으로는 독재자고 한편으로는 문화 대통령이야. 그런데 허경영은 관혼상제 챙겨주는 최초의 대통령. 괜찮죠? 사람이 대인관계를 할 때 친구가 100명 있으면 100명 중에 제일 기억나는 사람이 뭔지 압니까? 관혼상제에 오지 않는 사람은 잃어버려버려요. 그래서 이 대인관계라는 게 아무리 친하다 뭐다 그래도 자기 집 초상 났는데 안 오는 사람 안 쳐다봐요. 그래서 사람이 생활이 어려우니까 본의 아니게 관혼상제를 못 챙기는 거야. 자기가 그 친구를 끔찍이 생각하는데 그 친구 관혼상제 돈 가지고 가려니까 부인하고 싸움이 붙어가지고 안 되는 거야 이게. 그래가지고 친구를 잃어버리는 사람 많아요. 그러죠? 국민배당금 주면은 늙어서도 관혼상제 좀 갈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나는 여러분을 양반 만들어주는 대통령이에요. 예. 친구들 좀 사귀게. 아무리 그 사람이 친해도 이런 싸가지 없는 사람은 사람들이 좋아 안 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경조사에 안 가는 사람. 이 특히 경사에는 못 가더라도 조사에 초상난 데는 가야 돼. 그래서 이 조사는 챙겨야 되는데, 아, 이게 나이 들면 친구가 많이 죽는 거야. <laughs> 한 달에 조사비가 많아요. 그래도 조금 유명한 사람은 조사비가 엄청 나와. 아, 경사는 안 간다 하더라도 조사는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친구를 잃어버리는 게 간단해. 경사에 안 가고 조사에 안 가면 그냥 그 사람하고 원수 돼버려요. 저 녀석이 내한테는 내가 옛날에 어떻게 해줬는데 우리 어머니 돌아갔는데 오지도 않아? 우리 아버지 돌아갔는데 안 와? 아니 우리 애 장가 가는데 안 와? 뭐 돈 5만 원 내고 나갔어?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이 조사를 챙기지 못하면 끔찍스러운 인생이 되는 거야. 경사는 못 챙겨도 조사는 챙겨야 되는데 허경영이 대통령 되기 전에는 그거 챙길 불가능해. 어려워져. 맞아요.
내가 세계를 통일하고 아프리카 난민들을 구해주고 기아를 해결하고 환경을 구해주고 황사를 없애주지만 여러분들이 우선 사람답게 살게 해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 조사도 못 챙길 신세가 됐어, 우리가. 맞아, 맞아요. 아니, 사람이 죽었는데 그거 가서 정말 봉투 하나 들고 가야 되는데 창피스러워서 마누라 주는 거 들고 못 가는 거야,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야, 저 사람이 저렇게 가난한가? 이런 소리 안 들으려고. 가도 욕먹고 안 가도 <laughs> 가면은 봉투가 그게 뭐냐 이거야. 그렇겠죠? 근데 허경영이가 대통령 나오면 그런 거 있을까 없을까? 그런 거 괜찮겠죠? 왜? 대통령부터 경조사를 챙겨. 맞아, 맞아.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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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